지난 17일 당근마켓은 공식 유튜브 채널에 우리 동네 모든 알바 당근 알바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어요. 공개된 당근마켓 캠페인 영상에는 이효정, 이유진 부자를 비롯해 유튜버 사내 뷰공어 김소정 PD의 모습이 담겼는데 귀여운 토끼탈을 쓰고 동네 알바들을 재치있게 설명해 눈길을 모았어요. 특히 영상 말미에 귀여운 율동까지 선보여 보는 이들을 미소짓게 만들었어요. 앞서 이효정은 MBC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해 당근마켓에 그 누구보다 진심인 면모를 보여준 바 있는데 매너온도는 74.5도, 재거래 희망률 98%였으며 이유진은 휴대폰에 찍힌 342건의 거래 내역을 보며 놀라기도 했어요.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이후 당근마켓까지 섭렵한 이유진, 이효정 부자의 누리꾼은 센스 장난 아니다, 물 들어올 때 노 젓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어요.